네, 안녕하세요, 엠제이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크리퍼 로봇 다이노 라이더라는 모드인데요. 모드 이름이 굉장히 길죠. 저렇게 보시면 크리퍼가 철, 로봇처럼 생긴 공룡을 타고 저렇게 이상한 머신건처럼 생긴 걸 옆에 달고, 저 스카우트 같은 걸 옆에 머리에 달고 있는데, 아, 렉 걸려. 이렇게 달고 있거든요. 이런 크리퍼들이 추가되는 모드인데, 어, 스포너를 있을라나. 저 공룡은 없고 크리퍼는, 어, 이것도 있네. 이게 그 로봇이고 이게 크리퍼인데, 예, 이게 이 크리퍼고요. 이게 T-렉스 맞을걸요. 아, 이건 타고 있는 애가 나오구나. 뭐 이상한 소리 난다. 여튼 얘네들을 죽여서 이제 공룡을 죽일 수는 없고요. 어, 공룡을 탈 수가 있는데 우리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일단 이거 스폰 알 두 개였고요. 렉이 많이 걸리네. 자, 여기 보시면 크리퍼 로보 다이노 라이더스 이렇게 있는데, 아, 렉 쩔어. 자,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거하고 이겁니다. 자, 일단 이건 총이고요. 총을 우클릭할 시에 여기 사용이 됩니다. 자, 죽여봅시다. 얘가 체력통이 좀 많더라고요. 자, 이렇게 공룡이, 공룡을 죽였는데 여기 안장 있죠? 컨트롤 모듈. 얘 가지고 우클릭 하시는 이제 지금 안장이 안 채워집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이거는 이제 뭐 크리퍼가 타고 있어서 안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안 되고, 얘네를 키우려면 이제 저희가 직접 소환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는 T-렉스 천 에그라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만드냐? 이거는 이제 이 생 T-렉스 천 에그를 이제 녹이면 만들 수 있는데요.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달걀, 그리고 이거 파츠, 파츠가 필요한데, 파츠 여덟 개가 필요한데 이 파츠는 어떻게 나, 만드는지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하세요. 그리고 이 안장은 이제 여기 안장을 넣고 하면은 컨트롤 모듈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 그냥 우클릭을 하시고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다리시면 그리고 오르, 오르죠? 어? 부숴버렸다.
두 칸. 저게 다섯 칸이 다 차면은 이제 소환이 되는데, 이 모드 링크 거기 사이트에서 보니까 약 이십 초에서 이십오 초 가량 기다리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빨리빨리 되네. 여기 다 찼으면 공룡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이 공룡은 어떻게 키우냐, 거기 사이트에서 보니까 redstone 블록을 뭘 뭘 하라 해가지고 이렇게 주위에 설치를 했어요. 주위를, 주위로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안되고, 어떻게 하냐, 얘한테 redstone 블록 먹이면 됩니다. 이렇게 크기가 커지는데요. 끝까지 키워볼게요. 이게 보니까 육십사 개까지 먹을 수 있다고 나와있더라고요. 그리고 redstone 보면 따라오고, 이게 다 큰 거네요. redstone을 보면 따라오고, 이제 얘는 제가 키웠기 때문에 이 컨트롤 모듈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설치가 됐죠. 이 상태로 우클릭 할 시에는 탑승을 하게 되고요. 체력총을 보여드릴게요. 체력총을 보여주시면은 세 줄, 그러니까 이십, 육십이죠. 육십, 육십, 육십이고, 이 총은 이제, 아, 이게 아니야. 이 총은 라, laser blaster barrel, laser blaster core, plasma power unit, laser blaster grip. 이게 총잡이고요. 이게 코어 부분, 그리고 이게 총구 부분이죠. 이게 이제 에너지고요. 어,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는데, 일단 바렐은, 배럴은 철개 두 개랑 막대기 세 개로 만들 수가 있고요. 코어는 redstone 블록 두 개, 유리판 다섯 개, 철개 두 개를 놓게 되시면 만들 수가 있습니다. Plasma power unit은 laser creeper plasma라고 이렇게 나오시는데, 이건 어떻게 만드냐, 이 creeper 있죠? Creeper를 족치시면 만들 수 있어요. 이죠. 죽이면, 어, 얘도 날 때리네. 뒤질라고. 보시면 이게 나오죠. 예, 이렇게 해서 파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What? 근데 지금 한 마리 잡았는데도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그 이유는 이걸 하나 얻는 것보다는 그냥 크리에이티브 모드 돌아다니는 게 더 좋다는 소리죠. 때릴 때마다 철소리 난다. 딱딱거려. 뭐야, 두 개씩 나올 때도 있네요. 근데 뭐 손해니까 한 마리 잡았는데 이 정도면은 손해죠. 여튼 그 다음에 어, 이거 내구도 따라서 안 된다. 다시 꺼내죠.
자, 고 했고요. 손잡이는 이제 가죽 네 개, 철개 두 개를 놓게 되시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라저 블래스터라고 퓨퓨 거리는 게 하나 나오는데요. 이걸 아까 내구도가 다 달게 되면 empty laser blaster라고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파워 유닛 아까 전에 이거 있죠? 이렇게 만드는 거, 이거를 조합하시게 되시면 꽉 찬 총이 나오게 되는데, 손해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불탄다. 근데 이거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가는 것 같진 않은데, 그렇게 많이 들어간 건 아니네요. 이거 데미지 인디케이터 좀 넣을 거예요. 렉이 걸려서 그런지 잘 안 맞는다. 데미지는 더럽게 안 들어가고요. 처음에 이 총이 진짜 셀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쏴봤는데 크리퍼가 잘 안 죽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돼지도 잘 안 죽네. 데미지가 쓰레기인가봐. 돼지가 체력이 이십도 안 되는데 십, 십, 십쯤 될 건데 쓰레기네 이 총. 불댐만 있고 이거 쓰레기네 쓰레기. 그 대신 이제 속도는 굉장히 빠릅니다. 이게 크리에이티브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잠깐만요. 이거 계속 맞으니까 쟤 좀 없애주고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한 칸 블럭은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달리는데, 왜 떨어지면 내가 데미지 입니? 네가 데미지 입어야지. 나는 딱딱한 안장이서, 안장이라서 그런가? 엉덩이뼈가 아픈 건가? 여하튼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 하나 추가된 게 있는데요. 신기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오랫동안 가만히 있으면 이 공룡이 안 씁니다. 전에 안 던데 이게 아니야. 가만히 있어. 이게 다리를 딱 굽히면서 안 떠라고요. 이거 손이 참 약간 말굽자석처럼 생겼다. 앉아야 될 텐데. 이게 제가 그냥 위를 보고 총 쏘다가 얘가 앉는 걸 발견했거든요. 이렇게 막 이렇게 총 쏘다가 다리를 굽히고 앉길래 설마 렉이었니? 진짜 앉았었는데. 앉아. 얘네들한테 총알이 튕겨나간 것 같네요. 어?
어, 잠깐만, 이거 입체. 오, 이건, 이건 아니구나. 이것도 아닐 거고. 와, 이거 쩐다. 잠깐만요. 이거 게임 모드를 풀어가지고, 아니, 게임 모드 해가지고, 다 넣고, 어딨냐? 이거, 이거. 자, 이거랑 비교해보도록 하죠. 보시면, 여기는 뒤에 지금 약간 크리퍼 모양의 플라스마가 충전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충전도 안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옆에 빨간 색깔로 있는데, 요거는 차 들어간 것처럼 이제 검은 색깔밖에 나와있질 않네요. 아, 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저거. 보니까 들어도 약간 빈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는 밑에 보시면 약간 비었는데 여기는 채워져 있어. 야, 디테일 보소. <clears throat> 앉으라니까? 빨리 앉아야 되는데. 움직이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다리가, 다리가 보이겠죠? 그러니까 내 스킨에 입이 없네. 괜찮아요, 뭐. 얘 왜 안 왔냐? 이제 앉았었는데. 아, 짱난다. 여튼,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앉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라겠고요. 진짜 나왔었어요. 나왔었긴 나왔는데 안 왔네, 얘가. 자, 그러면 여기서 크리퍼 다이노, 아니, 로봇 다이노 라이더 모드였고요. 이름 더럽게 기네. 자, 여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